혹시 최근 온라인에서 젠지 스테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낯설게 들릴 수도 있지만 지금 Z세대 사이에서 중요한 소통 코드로 자리 잡고 있는 현상입니다. 젠지 스테어란 말 그대로 Z세대가 대화 중에 말없이 무표정으로 상대를 바라보는 행동을 뜻합니다. 얼핏 단순한 장난이나 밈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세대의 감수성과 문화적 차이가 녹아 있습니다. 이 현상이 처음 주목을 받은 건 해외와 한국을 동시에 휩쓴 SNS 밈이었습니다. 짧은 영상 속에서 Z세대들은 누군가가 과장되거나 진부한 이야기를 늘어놓을 때 말없이 무표정으로 상대를 뚫어져라 바라봅니다. 이게 바로 젠지 스테어입니다. 단순한 무반응이 아니라 말없는 메시지를 던지는 방식인 거죠. 상대의 말에 동의하지 않거나 굳이 맞장구치고 싶지 않을 때 혹은 오히려 상황이 재미없다는 걸 강조할 때 쓰입니다. 즉, 웃지도 않고 반박하지도 않고 그저 응시하는 것만으로도 강력한 신호가 되는 것입니다. 왜 이런 소통 방식이 등장했을까요? 첫째, Z세대는 디지털 네이티브입니다. 태어나면서부터 SNS와 영상 플랫폼을 접하며 짧고 직관적인 표현 방식에 익숙해졌습니다. 긴 설명 대신 이모티콘 하나로 감정을 전달하고 밈 하나로 맥락을 공유합니다. 젠지 스테어 역시 그런 흐름의 연장선에 있습니다. 복잡한 말 대신 단 하나의 행동, 무표정한 응시로 메시지를 주고받는 겁니다. 둘째, 권위에 대한 태도 변화가 있습니다. 기성세대는 누군가가 말하면 예의상 맞장구를 치거나 억지로 웃어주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Z세대는 그런 방식을 부담스럽게 여깁니다. 오히려 진부한 말에 무표정하게 응시함으로써 그건 별로 와닿지 않는다는 태도를 솔직하게 드러냅니다. 침묵과 무표정이 새로운 방식의 거절이자 피드백이 되는 셈입니다. 셋째, 놀이 문화로서의 확산입니다. 젠지 스테어는 단순한 태도가 아니라 하나의 밈으로 소비되고 있습니다. 틱톡과 인스타그램에서는 젠지 스테어 챌린지 영상이 빠르게 확산됐습니다. 누군가 재미없는 농담을 할 때, 누군가 과도하게 진지할 때 카메라를 향해 무표정으로 응시하는 장면을 올리며 나도 젠지 스테어 했다는 식으로 공유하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참여와 놀이입니다. 즉, 단순히 불편한 상황을 표현하는 게 아니라 그 자체가 콘텐츠가 된 겁니다. 하지만 세대 간 인식 차이도 큽니다. 기성세대에게 젠지 스테어는 무례하거나 불손해 보일 수 있습니다. 상대가 말하고 있는데 아무 반응 없이 노려본다면 기분이 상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Z세대에게는 그저 하나의 표현 방식입니다. 직접적으로 거절하지 않고 애써 웃지도 않고 간단하게 태도를 드러내는 방식이기 때문에 쿨하다고 받아들이는 겁니다. 이런 인식 차이가 세대 간 오해를 낳습니다. 기성세대는 예의 없다고 느끼지만 Z세대는 굳이 가식적으로 반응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거죠. 전문가들은 젠지 스테어를 단순한 밈이 아니라 세대 정체성을 드러내는 코드로 해석합니다. 특히 비언어적 소통이 온라인 시대에 더 강력한 힘을 가지게 되면서 표정 하나, 행동 하나가 언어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웃음, 고개 끄덕임 같은 전통적인 반응 대신 무표정 응시라는 새로운 시그널이 나타난 겁니다. 이는 디지털 문화가 감정 표현을 단순화하고 동시에 그 안에 세대 특유의 정체성을 담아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젠지 스테어는 단순히 웃고 넘길 밈일까요? 아니면 세대 간 관계를 바꿀 수 있는 코드일까요? 사실 두 가지 모두일 수 있습니다. 밈으로서의 가볍고 재미있는 성격을 가지면서도 실제 소통에서는 분명히 세대 차이를 드러내는 장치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직장이나 학교, 다양한 공간에서 이런 태도가 어떻게 받아들여질지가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특히 직장에서 세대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상사가 진지하게 조언을 하는데 신입사원이 젠지 스테어를 보낸다면 그 순간의 긴장감은 엄청나겠죠. 그러나 그 신입사원 입장에서는 말없이 태도를 드러낸 것일 뿐 큰 의미를 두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세대 간 이해와 해석의 차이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 젠지 스테어는 Z세대가 가진 소통 방식의 한 단면입니다. 언어보다 행동, 긴 설명보다 짧은 시그널, 예의보다는 솔직함. 그것이 지금의 젊은 세대가 선택한 커뮤니케이션 코드입니다. 우리가 이 현상을 가볍게만 본다면 세대 간 갈등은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이를 이해하고 존중한다면 세대 간의 소통을 더 풍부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젠지 스테어라는 흥미로운 현상을 통해 Z세대의 소통 문화를 읽어드렸습니다. 온라인에서 시작된 작은 밈이지만 세대 간 인식 차이와 소통의 본질까지 건드리고 있다는 점에서 단순한 유행을 넘어섰습니다. 앞으로는 표정 하나, 시선 하나에도 세대의 문화 코드가 담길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세상 모든 트렌드를 읽어드리는 세상 읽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